6. 여주인과 시녀. 드보라가 나아만 장군의 집에서 지내게 된 짧은 기간 동안 왁자지껄한 뜰 안이 묘지처럼 조용해지는 사건이 두 번째 발생했다. 아무도 말하지 않았다. 아니, 숨소리조차 내지 않았다. 에글라마저도 할 말을 잃었고 오발은 마치 전에 한 번도 못 보았다는 것처럼 소녀를 멍하니 쳐다보았다. 드보라도 꼼짝하지 않고 마주보았다. 참 이상해. 혼자 생각해보았다. 난 이제 죽게 될지도 모르는데 이런 평화가 느껴지다니. 오발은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손짓으로 티자를 풀어주게 했다. 티자는 이번에는 안도감의 울음을 터뜨리면서 집 안으로 이끌려 들어갔다. 마치 마법에서 풀린 것처럼 오발이 드보라 쪽으로 돌아서면서 악의에 찬 미소를 지었다. 결국 이제야 내 원수를 갚게 되었구나. 그가 으르렁거리며 말했다. 이번에는 너도 네 잘못을 인정했고 게다가 널 구해줄 메시르님도 안 계시니 말이야. 그분이 장군님의 심부름으로 부재 중이실 땐 내가 대신 이를 보게 되어 있거든. 자, 저 애를 기둥에 묶어라. 아마 이번 일은 나에게 큰 즐거움을 줄 게다. 그렇게 빨리는 안 되네, 오발. 저택 위층의 격자무늬 창문 쪽에서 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노예 감독은 잔뜩 화난 얼굴로 올려다보았다. 그러나 그 목소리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발견하고는 즉시 땅바닥에 엎드렸다. 아니, 주인 마님 아니십니까? 이 종은 마님의 명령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애를 당장 이곳으로 올려보내도록 하게, 오발. 나아만 장군의 부인이 지시했다. 그 소녀와 이야기 좀 하고 싶군. 자기 생명을 무릅쓰고 진실을 말한 노예가 내 관심을 끄는구나. 마치 꿈속인 것처럼 드보라는 저택 위층으로 올라갔다. 전에도 여러 번 여주인의 목욕물을 나르거나 복도를 쓸면서 아름다운 나아만 장군의 부인이 지나가는 것을 본 적은 있었다. 그렇지만 가장 사랑받는 노예 소녀들만이 여주인의 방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다. 과연 여주인께서 무엇을 원하실까? 드보라는 생각했다. 나에게 어떻게 하시려 할까? 비록 채찍질에서 구해주시기는 했지만 나중에 다시 돌려보내시는 것은 아닐까?
문이 열리면서 한 소녀가 들어오라고 손짓했다. 드보라는 여러 방을 지나서 아름다운 비단 장식품들과 부드러운 양탄자로 장식된 방으로 들어갔다. 그 방에는 낮은 소파와 조각된 탁자들, 그리고 금빛, 은빛 실로 수놓아진 장밋빛 쿠션들이 있었다. 바닥에 있는 화병들은 꽃으로 가득했고 천장에 매달린 새장들 속에선 온갖 새들이 노래했다. 그렇지만 드보라의 눈은 창가의 소파에 몸을 기대고 누워있는 황금색과 자주색 옷을 입은 늘씬한 여인에게로 고정되어 있었다. 드보라는 얼른 나아만 장군의 부인인 쉘로미스에게 엎드려 절했다. 이리 오렴, 얘야. 좀 가까이서 네 얼굴을 보자꾸나. 쉘로미스가 미소 지으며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그녀는 다마스커스에서도 미인으로 소문나 있었다. 어떤 이들은 그녀의 크고 빛나는 눈동자가 아름답다고 했고, 다른 이들은 완벽한 몸매와 고운 피부가 뛰어나다고 했다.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드보라의 눈길을 끈 것은 여주인의 눈부신 미모보다도 그녀의 얼굴에 드러난 온화함과 친절함이었다. 그때 드보라는 이 여인은 자기를 절대 다시 그 고문과 죽음의 장소로 되돌려 보내지 않을 것이란 걸 알 수 있었다. 여기 와서 나와 같이 앉거라. 그래, 훨씬 낫구나. 아타라가 너에 대해 얘기한 적이 있어. 넌 다른 노예들과는 달리 아주 명랑하고 밝고 즐겁게 일한다고 하더구나. 하지만 네가 다른 애들보다 훨씬 진실하고 용감하다는 건 말하지 않은 것 같구나. 그건 오늘 내가 직접 보았지만 말이야. 넌 네가 만약 앞에 나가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에 관한 사실을 말한다면 채찍에 맞아 죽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 그렇지? 네, 마님. 그럼 왜 그렇게 했니? 내가 티자의 비명을 듣고 창밖을 내다보기 전에 일어난 일들을 좀 말해주려무나. 그 불행한 일과 사건을 동정심 많은 이에게 설명하기란 쉬웠다. 자신도 모르는 새 드보라는 그 깨진 화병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 아시다시피 마님, 제가 에글라에게 말하는 대신 정원으로 도망쳐 나왔을 땐 전 그리 용감하지 못했어요. 그 부분은 정말 부끄럽답니다. 하지만 전 에글라가 다른 사람을 비난하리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거죠. 그것도 티자를요.
여주인이 주의 깊게 고개를 끄덕였다. 나도 에글라를 알지. 왜 네가 그런 행동을 했는지 이해가 안 간다. 그렇지만 얘야, 넌 내가 본 다른 어떤 소녀보다도 정말 용감했어. 그런데 하필 티자라니 무슨 뜻이니? 네 특별한 친구라도 되니? 내가 듣기로는 이스라엘에서 같이 왔다던데. 친구라고는 할 수 없지요. 마님, 제가 노력하는 중이긴 하지만요. 드보라가 대답했다. 쉘로미스는 뭔가 숨겨진 이야기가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다. 얘야, 너와 티자 사이에 그동안에 있었던 일을 모두 말해보렴. 이 밝은 눈동자의 예쁜 소녀는 여주인의 마음을 강하게 사로잡았다. 아주 오랫동안 여주인에게는 이런 극적인 일이 없이 일상이 단조로웠던 것이다. 그녀는 뒤로 기대고 누워서 드보라가 될 수 있는 대로 티자를 좋게 말하려고 노력하면서 자기가 사로잡히던 일부터 그 후에 일어난 사건들을 말하는 것을 들었다. 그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니었다. 노예들에 관해 잘 알고 있는 쉘로미스는 드보라가 말하지 않은 사실까지 추측해낼 수 있었다. 드보라가 한 행동의 깊은 뜻이 분명해지자 쉘로미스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그래, 그럼 너는... 그녀가 속삭이며 드보라의 손을 잡았다. 그렇게 너에게 불친절했던 애를 위해서 그 형벌을 받으려 했단 말이지. 아니, 넌 그렇게 다 말하진 않았단다. 하지만 나도 듣고 생각하는 게 있지. 네가 생각하고 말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것을 알 수 있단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니? 다른 사람들은 아마 침묵을 지켰을 텐데. 마님, 말해야 할 필요가 있을 때에 침묵을 지키는 것은 거짓말하는 것과 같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는 항상 제게 너희는 이웃에 대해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라는 하나님의 계명을 말씀해 주셨어요. 전 그저 제 잘못 때문에 다른 이가 벌받게 할 수가 없었을 뿐이에요. 넌 내 신께 불순종하기보다는 차라리 죽음을 선택하겠단 말이지? 네 신은 언제나 네가 그러기를 요구하시니? 참 어려운 일 같구나. 쉘로미스가 드보라를 찬찬히 살펴보았다. 그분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아니에요. 마님, 그분의 율법들은 거의가 지키기 어렵지 않답니다. 그렇지만 그것들을 지킴으로 죽임을 당해야 한다면 그분께 불순종하고 평생 죄책감과 창피함에 괴로워하기보다는 차라리 죽는 게 낫지요.
넌 정말 용기 있고 정직할 뿐 아니라 네 나이보다도 훨씬 슬기롭구나. 드보라, 너야말로 내가 지금까지 찾아왔던 소녀인 것 같아. 난 네가 나와 여기서 머물면서 내 개인 시녀가 되어주길 바란단다. 내가 에글라에게 즉시 지시하겠다. 여주인이 탁자에 있는 은종을 흔들자 딸랑거리는 소리에 한 시중드는 여자애가 들어왔다. 소녀는 전갈을 받고 절을 하고 물러갔다. 쉘로미스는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 드보라에게 돌아섰다. 자, 이제 네가 웃는구나. 여주인이 말했다. 지금 행복하니? 제가 시리아에 온 뒤로 가장 행복한 날이에요. 마님께서 절 필요로 하시는 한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제게 이런 친절을 베풀어 주신 당신에게 축복하시길 빕니다. 드보라가 더듬거렸다. 쉘로미스의 미소가 흐려졌다. 네 하나님께서 나에게도 복 주실 수 있다면 좋겠구나. 그녀가 말했다. 노예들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란다, 드보라. 자, 이제 좀 피곤하구나. 라나가 네가 묵을 방을 보여주고 해야 할 일들에 관해 얘기해 줄 거야. 내일 아침에 보자꾸나. 그 후로 여러 날이 지나면서 드보라는 그녀의 여주인에게 감사할 뿐 아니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었다. 그리고 해야 할 일들을 쉽고 즐겁게 끝낸 뒤에는 저택과 정원에서 마음껏 자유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 마침내 전적으로 신뢰할 만한 사람을 찾은 나아만 장군의 부인은 자주 드보라를 방으로 불러서 같이 이야기했다. 쉘로미스는 특별히 하나님에 대한 드보라의 믿음에 관심이 있었다. 드보라는 그 요청을 매우 즐겁게 받아들였다. 제 잔은 기쁨으로 가득 찼답니다. 드디어 아타라가 완쾌되어 그녀의 직책으로 돌아온 날 드보라가 그녀에게 말했다. 티자까지도 제게 다르게 대해요. 지난 일 이후로 더 이상 절 불신하지도 않고 제 새로운 자리에 대해 질투하지도 않아요. 이제 나아만 장군님만 빨리 나으셔서 우리 사랑스러운 마님께서 다시 행복해지셨으면 좋겠는데. 전 마님께서 장군님을 만나실 때마다 마님의 눈에 깃든 슬픔을 보면 마음이 아파요. 제가 마님을 위해 뭔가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넌 이미 그분을 돕고 있단다, 얘야. 아타라가 드보라를 안심시켰다.
마님께선 네가 곁에 있길 좋아하시고 또 집안일들에도 새로운 관심을 가지신단다. 내게 생겼던 일 덕분에 마님께서도 에글라나 오발이 어떻게 다른 노예들을 다루어 왔나를 알게 되셨지. 정말로 네 덕분에 온 집안 식구가 좀 더 편히 살 수 있게 된 것 같다. 네가 전에 하나님께서만이 널 왜 이곳에 노예로 보내셨는지 아신다고 했었지? 내 생각에는 우리가 그렇게도 잔인한 오발의 손아귀에서 벗어나야 했기 때문에 네가 이곳으로 오게 된 것 같아. 쉘로미스 마님께서 그자에게 엄중한 규칙을 내리셨단다. 제가 도움이 되었다니 정말 기뻐요. 하지만 제가 해야 할 일은 아직도 너무 많답니다. 아, 종소리가 들려요. 이만 달려가 봐야겠어요. 드보라는 쉘로미스의 방으로 연결되는 계단을 뛰어 올라갔다. 라나가 한 손가락을 입에 대며 말했다. 쉿, 저런, 너무 활발하지 않게. 마님께서 별로 좋지 않으셔. 쉬고 계시는데 널 보고 싶어 하신단다. 조용히 들어가거라. 그분께서 먼저 말하실 때까지 말하지 말고. 드보라는 발 뒤꿈치를 들고 안쪽 침실로 들어가서 조용히 커튼을 들치고 문지방에 멈춰 섰다. 쉘로미스는 얼굴을 베개 사이에 파묻고 소파에 누워 있었다. 잠이 드셨나 봐. 드보라가 생각했다. 깨어나시면 목욕하실 수 있게 화장품과 향수를 준비해야지. 드보라는 여주인이 신경 쓰지 않도록 조용히 옆방으로 향했다. 그러나 쉘로미스는 잠들어 있지 않았다. 그녀가 고개를 들러 불렀다. 드보라, 너니? 그녀의 목소리는 깊은 절망에 차 있었다. 드보라는 눈물로 얼룩지고 붉어진 여주인의 얼굴을 보는 순간 즉시 그 옆으로 달려갔다. 마님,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어디 아프세요? 라나에게 의사들을 부르라고 할까요? 제가 얼굴을 좀 씻으시게 물을 가져올게요. 쉘로미스가 힘없이 고개를 저었다. 괜찮단다. 여기 와서 내 곁에 앉거라. 조금 전 의사들이 떠났어. 남편과 오후 내내 같이 있었거든. 아, 드보라, 이건 정말 끔찍한 일이야. 여주인이 떨기 시작했다. 그 의사들이 그러는데 나아만 장군님은 절대 낫지 못한대. 문둥병에 걸린 거야. 끔찍스럽게 고통받다 결국엔 죽고 말지. 내 남편은 문둥병에 걸린 거야.